2022년 형들 흑반의 기타 airdrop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후구들의 반란은 형들 리플 airdrop과 바이낸스 airdrop 그리고 기타 airdrop으로 airdrop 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1월 14일 무료 코인 채굴 정보 코인엑스입니다. 형들 영상 클릭하시고 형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말씀드렸고 형들 코인엑스 제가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더 마르스입니다. 형들 가입 링크 메타버스 마르스코인 자동 모으기 신청입니다. 핫합니다. 형들 열심히 모아야 될 코인들입니다. 코인엑스랑 더 마르스 형들 신경 쓰셔가지고 채굴하시면 나중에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모코입니다. 리플을 모으는 건데 소액으로 형들 리플을 모아보는 재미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이달러입니다. 하이달러 크라토스 역시나 꾸준히 모으면 형들 돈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형들 흑반의 커뮤니티에다가, 이 자료 모두는 형들 흑반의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달아놓을 테니까 커뮤니티에서 형들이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형들의 성투를 응원하는 흑반 대장입니다. 고맙습니다.
무에서 유만 창출합시다.